세상 가장 높은 곳에 오르다. 스포티지에 오르다.
재혁이 이유식 먹고 있어? 우와, 고모가 와서 만들어준 건데.
피부 속도 웃고
아, 아, 냠냠냠냠냠냠.
자, 제가, 아, 제가 카메라 하면은 아, 안 되니까.
이제 신경 써야겠다. 잔주름과 칙칙함을 동시에. 아이오페 매직 이펙터.
응?
아이오페. 이렇게 매일 같이 사는 며느리들인데 옷처럼 관리해줘야죠. 스팀트롬. 집먼지 진드기를 깔끔하게.
네?
깔끔한 관리 에스트드레서의 기본입니다.
자, 저기, 맘마, 맘마, 맘마.
스팀트롬.
응, 비트가 나왔어. 자, 맘마, 맘마. 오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이런 게 왔어요.
어머, 그게 뭐야? 누가 보낸 거냐?
배달이라고 사인하라고 해서 내가 그냥 했는데.
자,
어? 야, 미란이
냠냠.
제발 민주야.
그랬죠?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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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너 혼자 있으면 좋지. 안 그래, 미나?
<laughs> 잡으려고.
아, 아,
나도, 나도.
그래, 이것들아.
아,
우리 장미란이 저 서방 겸 우리 애들 새아버지 겸 해가지고 하나 구해대.
아, 아.
아유, 또 손으로.
카드예요. 예.
아이, 영영 사라져달라고 할 것만.
자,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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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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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그릇을 내려놓으라니까. 아.
아, 너무 잘 먹네.
반갑지 않은 일이 생겨서 뭐 조금 불편하기는 했지만 우리한테는 오늘이 일
<laughs> 응?
자, 자,
년 중에 제일로 특별한 날이다.
자, 자.
왜 특별한 날인지 알지? 네. 아빠가 우리 곁을 떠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이쁘고 귀여운 쌍둥이 소리하고 별이가 태어났어. 아마 아빠가 우리 곁에 있으면 소리랑 별이 태어난 거 축하하실 거야. 그러니까 다들 조금만 슬퍼하고 음, 기분 좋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맛있게 먹자.
물도 좀 먹고.
네.
잘 먹는다.
그랬죠?
할머니 선물은 나?
그랬죠?
케이크냐? 그건 밥 다 먹은 다음에 해야지.
그래 얘들아, 주영이 형 말이 맞아. 밥부터 먹고, 응?
선물이 궁금하구나?
네.
내 건 보통
음.
그걸 본다니까, 이게.
아유, 짓궂은데.
카메라를. 에휴.
지금 해주죠, 어머니.
그래요, 어머니. 뭐, 어머니 좋으신 대로.
별일 아니라고 그랬다.
으이?
누가 뭐래나요? 아, 케이크 가지고 올게요.
아따!
나도 잠깐 실례 좀 하자.
<laughs>
예.
그만 배불러서.
예.
아유,
꽉 물어?
말씀하세요.
응.
뭐가 이거리니? 돌려보낼 참이야. 아, 글쎄 누가 뭐래냐고요. 아, 근데 왜 말없이 사람을 구박하니? 제가 언제요?
물 좀 먹고.
지금 그러고 있잖아. 그럼 제가 축하라도 해드리길 바라세요? 손자 손녀 넷에 다 혼자 된 며느리 놔두고 연애를 하시면서 그쯤은 감수하셔야지. 어떻게 체면채통 다 지킬 생각을 하세요?
응.
너 정말 내 심장 후벼 팔래?
자, 자,
뭐 조금은 미안하시겠죠. 저더러 제발 별일 없길 바란다고 하신 게 바로 며칠 전인데 이렇게 다 들키셨으니.
배가 부른가 보다 이제. 음, 그랬어.
웬만하면 내일 싸우시죠? 특별한 날이잖아요. 웃어주세요. 아빠 생각해서라도.
자, 물 먹자. 물.
물은 진짜 잘 먹는다. 그치?
또 먹나?
<laughs> 예.